영향 칠까요?
오케이.
음, 풀, 풀, 오케이.
먼저 칠게요.
내가 올릴게.
네. 원개 다 올렸다. 그냥 올리고.
오. 육 번.
오케이. 가, 공절.
굴렸어 앞에.
풀어줘.
한 번 더 굴려, 한 번 더 굴려. 오케이, 굴렸다. 어? 하나 안 굴렸나?
일 갈게.
일.
네. 일단 치유 굴렸거든요?
이거 삼 부 같이 들어갔어.
이 번.
음.
삼, 이.
응.
오케이.
이렇게.
육 번.
아, 면제를 못 썼어. 미안해.
아, 육, 잠깐만.
육 일어났다.
삼. 오케이. 육 가요.
육, 육 일어났어, 육.
올려.
오케이. 삼.
삼 부 넣었어.
육 올렸구나.
이번에 오케이.
계속 올릴게.
일, 육, 이.
말코 올렸는데?
앞라인 굴려.
나 점.
굴러. 앞라인 굴렸어요. 육 번 정강.
나 못 굴려.
육 번, 육, 육 번 직변. 나 이제 이제 육 봐줘, 육 봐줘.
오케이. 바로 육.
식감 한번 맺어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이 번.
굴려요?
이 번 단죄?
굴러 굴러. 굴러요 봐.
잠깐만, 나이스.
오케이.
죽었어, 이 번.
가까운 거예요.
한 번 투자 빠졌네. 아, 저기 돌진. 육상 올리고.
땅도 올려.
내가 삼의 발목.
네. 저 사 발목.
앞.
나 바로, 나 바로 그거다. 나 발목이다.
어, 스포.
오케이.
와, 나, 나 터졌어. 나 터졌어.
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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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와
터졌어.
어, 잠깐만.
일와 일와.
나 일어날 수 있어? 어, 못 일어난다.
일 번 딸피.
나 지워졌다. 나 꼽아줘.
자, 그냥
내가 꽂아.
아, 제가 꼽을게.
어.
어, 어디, 어디, 어디 갔어? 지우.
삼.
꼽았어, 꼽았어, 꼽았어.
육 번, 육 번.
삼 갈게 사. 육.
나 좀 돌게.
육 번 죽었어?
육 컷. 이 번.
야, 그냥 무지성 그냥 공격 굴려 그냥.
나 다시 올게. 이거.
이 번 다음 삼.
이겼지?
음, 됐어.
네.
아, 미안해. 나 행동만 왜 안 먹어졌지? 아까 도핑 때문에 안 먹어졌나 봐.
이번 속박.
굴러요.
한번 마강.
앞에 굴러요.
오케이.
오케이. 이 번.
아, 이거 안 굴려도 되겠다. 씨. 육구 먹고 공종 먹고.
사.
나 공종 안 썼는데?
나도 뭐 안 썼어.
어, 나 이거 강복 없어. 좀 늦게 들어갔더만. 사 번 날강 빠졌고. 집기다 이번에.
야.
그냥 굴려.
육 완전 빠진다. 그래도 굴려갈게.
어, 나 이거 터졌다. 오케이, 나 이거 터졌다.
너 못 굴렸어요?
일 번 강, 그거 없어?
버려요, 버려요, 버려요.
충이 없어?
나 이거 지금 안 되지?
육 충에 빠졌어.
나 죽었어, 이거?
나
찍어줄 수 있나?
나 일어날
육 번 다시
이거 못 찍지?
수 있어.
봐요.
아, 침묵 떴어. 안 돼.
아이고. 어, 삐삐 일어났어.
굴려요?
나 일단 그거.
어, 굴렀나?
오케이, 굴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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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렀어.
어, 굴렀다.
오케이.
나 삼 부 중.
뭐 알았어?
아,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소식 좀 아까운데? 괜찮아.
삼.
아, 오리버리 탔다.
일 왔어요.
일 번 왔다.
어, 잠깐만. 나, 나, 나 발목이야. 발목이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어, 그냥. 어, 너무 말 심했나?
한 갈겨.
아니, 아니.
네. 오 번. 나이스. 발목.
굴려볼게요.
쿠조, 쿠조 진막?
네, 지금 신격판이야.
네.
어, 우리도 신기해.
앞라인 그냥 굴릴게. 잠깐만. 앞라인 굴려.
이 번 가요 그냥.
포.
나, 나 침묵이다.
풀었어.
치유 직변. 영절까지 넣게.
이와.
아이씨.
일 번.
치유
나무.
굴러요.
영절까지. 치유 영절까지
나 나무 이거는
굴러요.
넣기.
굴러, 굴러, 굴러.
뭐 어쩔 수 없어.
치유 굴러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.
일 번만.
사 번. 그냥 격수 봐주게요. 오 번.
육 번 연결 중.
아니, 안 될 것 같은데? 맞춰놓고.
다 죽었어.
또 올려요. 형도 올리고.
나 속, 이속박.
앞에 굴려요.
좀 쓰고.
앞에 굴러요.
어.
된다 이거.
끝.
한 번 더 걸릴게. 한 번 더 걸릴게.
나이스.
갈갈게.
바로, 바로 일 번.
또 걸렸어, 또 걸렸어, 또 걸렸어.
넉백.
오 번 일로와, 이 새끼. 또 올릴게. 나 본다.
굴려요.
수폭.
포.
앞에 굴렀어요.
일 컷.
오케이, 육. 바로 육.
갈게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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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걸리세요. 육 번 또 굴러.
와, 씨. 너무,
사 번, 사 번
죽었어?
네, 가까운 거.
연결 중, 사 연결 중.
나 이 판 너무 쉽게 했는데 아무것도 안 썼어. 그냥 창녕 몇 번 하니까 다 골랐네.
이렇게.
얘도 제가 올렸고. 치과 가요, 치과.
형, 그 불축 올려주세요. 그냥 불축.
올렸어, 올렸어.
네, 모르겠다. 앞라인 공절 들어가고, 어,
굴려요.
와우.
일단 죽였나?
굴려요.
막내.
저 터졌어요.
버려요, 버려요, 버려요.
네.
일 번.
저 공절 있어요?
얘 침묵이야. 아무것도 못해.
나 일단
아, 나 발, 발배?
오케이. 이 번. 육 번 왔어요.
육 번 들어왔어. 육 번 들어왔어.
육 공박, 육 공박.
떴어, 떴어.
나 떴어?
육 번 터진다. 육 번 컷.
찍었어, 찍었어.
오케이.
오케이.
이 번.
나 죽었다?
나 다시 올게 그냥. 다시 올게 그냥. 좀 버텨봐봐.
이 짤. 오케이.
어, 이거 왜 또 죽어?
삼.
나 잡으면 안 돼.
음.
육 번 일어났다.
어, 육 번?
에, 나 죽을 수 없어. 아우.
육 번 안 돼?
나 아까 찍었는데.
나 일어났다고 또 굴렀어.
누구 찍었는지 모르겠어.
아, 굴려.
나 찍었.
<laughs> 오빠 찍었어?
어.
어.
모르겠다. 굴려. 나 내가 몸빵했어.
오케이.
몸빵했어.
삼.
몸빵했어. 몸빵했어.
일어났었어?
연결.
어,
야, 일 번
몸빵했어.
일어났다가
왔다, 일 번.
오케이, 다시
일단
다시 왔.
간다.
몸빵했어. 몸빵했어. 오케이. 다시 또 간다.
가도 돼, 근데?
어, 가도 돼. 가도 돼.
네, 와도 돼, 와도 돼, 와도 돼, 와도 돼.
이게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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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이 번도 왔어.
빨리 와야 돼.
이 번도 왔어.
어, 나 또 죽어.
이번엔 해보자.
사 번.
육 번 또 왔어. 내가 볼게 이거. 어, 얘 왜 안 움직여?
껴.
대강 올라왔어요. 수정 올려.
굴릴게.
무지성.
앞에 굴릴게.
아, 또, 또, 나 또 그거다.
번.
잠깐만.
앞에 공절 중. 못 굴렸어.
오케이.
아, 잠깐만요.
육 그냥 바로 들어갈게.
육, 육십 변, 육십 변, 육십 변.
네, 육.
이쪽 굴려요. 굴릴게. 굴렸어, 굴렸어.
부활 되나 이슬아?
앞라인, 앞라인 굴렸어, 앞라인 굴렸어, 앞라인 굴렸어.
오케이. 이 번.
나 이거 부활해.
가까운 거 가요, 가까운 거.
부활, 내가 부활.
아, 오케이.
오케이.
수폭 안 썼다. 못 썼다.
음.
쟤 타격수 받아가지고 못 썼어.
우측 올리고.
치유 가요, 치유.
오케이.
수폭.
멀다, 일 번.
풀었어.
넉백이야.
굴려요.
육 번 와요.
죽었어? 육 번.
오케이.
육 번 쭉 굴려.
넉백, 넉백.
굴렸어.
오케이. 가까운 거.
터졌어, 터졌어.
이 번 속박 넣고.
앞에 굴려요.
낙내.
치유 절망.
일 번 가요, 일 번 가요, 일 번 가요, 일
아이고.
못 굴렸어요.
번 가요.
헤이 씹혔어.
오케이, 치유, 치유, 치유 안 가.
이 번.
치유, 치유 뒤 빠졌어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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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치유 뒤 빠졌어. 치유 뒤 빠졌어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갈게 이 갈게.
사 번 날강
저
다시 굴려, 다시 굴려.
없다.
공절 있어요.
삼 번
이슬아 부활 되나?
다시 굴려.
속박해놨어.
굴렸어. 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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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렸어.
오케이.
삼
가까운 거 가요.
삼 번 안 삼 삼.
바, 삼 바, 삼 바. 삼 바, 삼 바, 삼 바.
뭐야? 호박.
사 번 날강 없어.
부활할게, 나.
음.
부활 되나 이슬아?
어, 나 부활 중이야, 부활 중이야, 오빠.
중에 연속 껴준다고? 나 마비야.
어, 오빠 부활하고 있어.
아이고.
안전해가지고 지금.
어, 잠깐만, 나 가나?
어, 안 안전하나?
야, 어디 도망가.
아니야, 안 죽.
아, 저 도망가.
도망갔어?
누가?
또 냅둬, 냅둬.
저, 어, 내 발목 잡더라.
일 번 수폭, 일 번 수폭이야.
일 번.
어,
굴려요.
육 번 들어왔다. 육 번 바로
오케이.
굴렸어요.
잠깐만.
죽었어, 죽었어. 일 번.
나 좀 돌게, 잠깐만.
번.
나 부활이야.
오케이. 이 번.
죽었어?
바로 이
나 좀
나 부활 중.
번.
돌게, 그냥.
이 갈게 이.
나, 나 시작까지 먹었어. 나 시작까지 먹었어.
부활, 부활 들어갔어. 힐도 다
이 발목 넣어놨어.
굴려요.
발목 넣어놨어.
들어갔어.
발목 넣어놨어.
에헤이.
굴렸어, 굴렸어. 사 번, 오 번 안 굴러.
바로 부활 중.
오케이.
나, 그래.
삼 번.
나 넉백 됐다?
오케이, 오케이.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사 갈게.
네.
부활 안 들어갔어?
응.
끊겼나 보다, 막부활.
됐다.
아,
아,
올린다.
말쿠.
아, 빨리 와. 간다. 간다.
나 본다.
앞에 굴려요.
일.
앞에 굴러요.
오케이.
일 번 다이.
오케이, 육 갈게 육.
어, 육 번 그, 그거네.
직변.
나 한 번 더 걸려, 여기서. 한 번 더 걸려요. 오케이, 끝.
가까운 거 가요, 가까운 거.
굴려!
굴려요.
일 번.
아, 아, 침묵.
일 번 철가.
앞에 굴렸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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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냥 깰게.
저 육 번.
네.
아이, 잠깐만. 나,
오케이.
아, 나
어, 어.
이 번
넉백이야, 나 넉.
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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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,
가요, 이 번. 이 번.
육 번 영절 아 못했어요.
으악, 으악. 나 일단 저기 공절 살아있다.
응.
삼 갈게.
예. 소부 땡긴다.
소부, 소부, 저기 육 번 소부 땡긴다.
나 넉백이야.
소부, 소부, 소부.
끊어, 끊었고, 끊었어,
간다.
아, 나 죽어.
끊었어.
나 죽어.
어.
삼 번 가요.
나 일어날 수 있어.
삼, 삼 번 딸, 삼 딸, 삼 딸, 삼 딸.
사 번.
다시 감.
사 간결.
들어갈게요.
일 번 왔다, 일 번 왔다.
돌아.
수포, 일 번 수포, 일 번 수포. 비비스코 수포.
풀었어.
깨워줬어, 깨워줬어, 쟤.
응.
잠깐만, 아이씨.
오케이. 육 번 가요, 육 번.
사 갈게 그대로. 육.
오케이.
육 번, 육 번.
그거 가요.
육 번 십 변, 육십 변,
거기 거 가요, 거기 거 가요. 가도 돼요.
백이야.
육십 변.
아, 일 초만. 아이고.
이 번.
오케이.
내 부활.
오케이.
중에 빠졌다 얘. 끝나고 바로 넘겨.
네.
나도 충이 없어. 아, 이 호법이 너무 귀찮아.
아, 너무 멀어.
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일 번 왔다, 일,
안 돼.
삼.
육 번 왔다, 육 번.
간지당령.
육 번 일어났다, 육 번 일어났다. 하호! 굴렸다.
육 번 불렀어.
굴렸어.
계속 와.
오면 좋지 뭐.
저구.
앞에 굴려요.
영동.
바로 육.
굴려요. 앞에 굴렀어요.
육 번 딸피.
육 번 달, 오케이.
하트.
어, 죽었어.
한 번 더 굴림.
이 번 가까운 거 가요, 가까운 거.
한 번 더 굴림. 한 번 더 굴림.
호법한테 나 까라 그랬나 봐. 어, 애들 이번에 신결?
나 살짝 늦, 나 살짝 늦게 들어갈게. 나 이거 대역, 나 다시 수풀이거든.
앞에 굴렸어요.
오케이, 잠깐만.
육 번 충이
치유 직전 파괴
면제
없어.
대역 쓰고.
넣었어요.
올려놨어?
잠깐만. 아, 아, 나
오케이.
죽었어, 일 번.
터졌어, 미친. 나
나, 나, 나
육 번.
침묵이었나?
죽는다, 이거?
오, 형 좋아요. 형, 형 좋아요.
오케이.
오케이, 형.
이 번.
오케이, 절망. 절망 뽑았어. 이번 절망 뽑았어. 오. 로형 잘 되는 것 같은데, 오늘?
어.
공절하고 바로 시우. 육 번 집병 한다. 육 번 집변.
오케이.
육 번 집변, 집변 뽑았어.
앞에 굴려요. 앞에 굴렀어요.
음.
예. 육 번, 육 번 마무리하고.
끊었어.
오케이.
이제 괴롭히지 마라.
삼 번.
네, 다 칠라고. 끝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나 십 킬이나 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